안녕하세요. 베키친의 Becky입니다. 이번 주는 비소식이 있다고 해서 신김치로 만드는 김치전 만들어 볼게요. 재료는 김치, 양파, 냉장고에 남은 고기를 사용했습니다. 김치는 반죽이 쉽게 가위로 잘라주시고 양파와 고기도 비슷한 크기로 잘 썰어주세요. 반죽을 만들 믹싱볼에 손질한 재료들을 다 한꺼번에 넣어주세요. 집에 있는 부침가루 두 스푼과 튀김가루 두 스푼을 사용했습니다. 저는 물 없이 반죽을 하는 걸 좋아해서 물은 따로 넣어주지 않았어요. 재료의 양에 따라 부침가루를 조절해주시고 튀김가루는 꼭 사용하지 않으셔도 상관없습니다. 김치의 신맛을 잡기 위한 설탕 한 스푼과 매운맛을 추가하기 위한 고춧가루 한 스푼도 넣어줬어요. 일회용 장갑 또는 스푼으로 마구마구 섞어주세요. 간단하게 김치전 반죽 완성! 팬을 달군 후에 중불로 낮추고 기름을 충분히 둘러주세요. 반죽을 떠서 팬 크기에 맞게 꾹꾹 눌러주면서 팬을 채운다는 느낌으로 반죽을 깔아줄게요. 비오는날 전이 생각나는 이유가 바로 이 소리 때문이죠. 김치전 한쪽이 어느 정도 익으면 뒤집기 전에 기름을 살짝 둘러주세요. 자, 준비하시고 Yes! 반대쪽 면도 바삭하게 굽기 위해서 꾹꾹 눌러줄게요. 자, 다시 한번 준비하시고 김치전 한 사발로 총 세 장의 김치전이 완성되었습니다. 모락모락 김 올라오는 거 보이시죠? 비오는날 잊을 수 없는 포차 감성을 위해서 집에서 세팅을 해봤습니다. 빗소리 들으면서 소주도 한 잔 따라보고 잘 구워진 김치전도 한 점 먹어볼게요. 시원하게 내리는 빗소리 들으면서 오늘도 맛있게 드세요. 베키친의 Becky였습니다.